자, 5세트 버미어에서 마지막 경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와, 탱구는 그냥 다 그냥 오른쪽이네. 자, 1시에 위치한 TaengGu 화이트고요. 5시에 위치한 슈퍼가입니다.
자, 그래도 Superguy 선수도 이번에는 오른쪽에 나왔어요.
네, 이번에는 오른쪽이에요. 마지막인 만큼 뭔가 공평하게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렇죠. 이번엔 좀 공평하게 시작을 해요.
아,
아, 이제 옷각이 오네요. 안 올 줄 알았는데.
분명히 제가 밥을 먹으면서 해설을 하는데
예.
왜 배가 고프죠?
제가 경기 시작하기 전에 물 1.5리터를 옆에다 놓고 시작했거든요. 지금 다 먹었습니다. <laughs> 와, 이거 목이 아프네요, 이거 확실히.
아, 이게 해설하면 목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쵸. ASL을 못 봤지만 도멘이 올라간 거는 또 이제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저희는 ASL 소식 댓글로 들었습니다. 댓글로.
아, 근데 제 느낌이 요번에 도멘 우승할 것 같습니다. 아니, 아까 저그전 봤는데 기가 막히던데요?
아, 근데 그거는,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도민이 잘한 것도 있는데 풍뎅이가 너무 막 그거, 그 단톡방 들어보니까 너무 많은 걸 하려 했대.
아, 그쵸, 그쵸. 자, TaengGu 선수 꺼내 들었어요. 생컴이에요.
와,
아, 드디어 생컴이 나오네요. 드디어. 아, 근데 영진 선수는 배더비에요.
마지막이라 이거죠.
<laughs> 이야, 빌드를 또 이렇게 먹고 시작하네요, TaengGu 선수가.
근데 원서치?
그래도 원서치이기 때문에 이거 마린을 좀 찍어줘서 조금 그래도 귀찮게 해줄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쵸?
아, 이게 만약에 원서치의 팩더비였으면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아, 근데 아, TaengGu 선수 근데 욕심냈어요. 이거 원래 13컴 짓고 13에 barracks까지 지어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욕심을 내서 지금 barracks도 늦고요.
지금 일꾼 한 마리 더 눌렸죠, 지금?
그쵸? 영진 선수는 지금 마린 찍었기 때문에 이거 마린 와서 괴롭혀 줄 수 있어요. 지금 barracks가 이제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달리거든요, 바로?
그쵸? 마린 SCV 하나 더 가요. 이거 많이 괴롭혀 줄 수 있어요 지금.
네. 바로 달립니다.
TaengGu 거기다가 지금 이거 가스 안 짓고 가스 짓고 서플 짓는다?
그러면 게임 터집니다. 그쵸? 일단 서플 짓고 가스 짓는데, 아, 근데 barracks가 이제 반밖에 안 지어졌어요.
그리고 TaengGu는 지금 위치도 몰라요.
아, 이거 게임 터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SCV 두 개 오는 거 보면은 느낌 올 거예요. 아, 좆됐다. 아, 거기다가 영진 선수가 컨이 더 좋아요. 지금 TaengGu가 이런 컨이 별로 안 좋습니다. 아, 이거 마린 오는 거 보면은
자, 옥과 끝에. 아.
끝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도 TaengGu도 지금 일단은 마린
벙커 바로 짓고,
뽑고 있습니다, TaengGu.
이게 SCV 한 두 개만 잡아주면은 영진 선수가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자, 일단 SCV 하나 살렸고, 하나 잘 커트됐고, 자, 두 개,
TaengGu가 마이크로컨이 약하기 때문에
세 개. 아, 이거 피 없는 거, 아, 피 없는 거 못 잡았네요. 그래도 세 개 잡아줬고 벙커까지 짓게 했어요. 이러면은 Superguy 선수도 좋습니다. 이거 이제 마린 그만 찍죠. 그쵸? 마린 그만 찍고.
아, 팩토리 따라가고요.
그쵸? 이 정도면은 Superguy 선수가 배떡한 거 치고는 좋다. 왜 와이 벙커까지 짓게 했고, 마린도 많이 찍게 했고, SCV 좀 커팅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몰라요, TaengGu는 배더빙인지.
그죠? 그리고 TaengGu는 지금 위치조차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게다가
그쵸? 아니죠. 이걸 반반이라고 하면은 애나고 테란 아닌가요? 적은가요? <laughs>
레더 B한테 뭘 바라죠?
근데 TaengGu 여기서 이러면서 아마 two star 같아요. 아, 이거 two star build를 선택한 것 같은데 이거는 vulture에 먹힙니다. 거기다 그리고 영진 선수는 3marine이 있어요. 이거는 two star build 가면 그냥 죽습니다, 진짜. 아, two star네요. 아이고, 탈보니 한 개 감사합니다. 와, armory까지 지었어요. 이거는 거의 저는 8대2까지 봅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이건 대충 Superguy 선수가 뭐 할지 대충 예상은 했다 이거예요.
그쵸? 이거는 이미 예상한 거예요. 너 내 빌드 못 봤잖아? 그럼 너 two star 할 거잖아. TaengGu 선수가 배더빙을 못 봤기 때문에, 아, 이거는 거의 게임이 가지 않아.
그렇죠.
이거 아카까지 진짜, 아, 역시 와, 완벽한데요, 빌드가?
옥곽에서는 내가 오른쪽 자리 떴잖아. 이번에는 나의 손을 들어준 거야 라고 하는 딱 그런 모습이죠, 뭔가.
그쵸, 그쵸. 자, 이러면서 two star에서 레이스 찍어야죠. 같이 찍고.
아, 이거 지금 원팩인 거 보면은 기분 엄청 좋을 거예요. 이거는 거기다가
그렇죠. 그리고 Superguy 같은 선수는 상대 그거에 따라서 그 빌드를 다 예측하거든요.
그쵸. 아, 이거 two star한 거 보면은 너무 기분 좋아요. 그쵸. 이거 armory 올리, 이거 4팩 짓죠.
와. 바로 4팩 올리고 벌써 골리앗이 나왔어요, 이미.
그쵸. 이거 사업까지 눌렀어요 지금.
네.
이거 사업 되는 순간 아마 앞마당 이거 밀봉될 겁니다 이거.
이거 원탱 찍고 그냥 미리 레이스인 거 예측하고 투골리앗 나온 거예요, 이거는.
그니깐요. 아, 이게 armory 이걸 봤거든요. 팩이 하나인 거를.
그쵸.
아, 이거는 TaengGu 선수가 아니, 아, 레이스도 이거 바로 못 가요. 상대 빌드 뭔지 모르니까. 근데 이러면 이럴수록 이거 그냥 골리앗 한 4마리 뽑고 이거 솔직히 엠베 지어도 되긴 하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와, 지금 골리앗 배치 보세요. 앞마당에 하나, 본진에 딱딱 두 개.
아,
완벽합니다. 정말 완벽해요.
이거는
그러면서 지금 5팩까지 늘렸어요.
이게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이건 진짜 이번 판에는 진짜로 시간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냥 끝내겠다는 거예요.
탱구는 그쵸. TaengGu 이제 지금 급하게 팩 늘리죠. 상대 지금 3팩인 거 봤으니까. 여기서 레이스 더 찍으면 진짜 답이 없고, 여기서 탱크 찍고 빨리 siege mode up 찍고 최대한 늦게 오길 기도해야 돼요. 자, 일단 barracks 찾아주는 모습 좋고요. 아, 근데 영진 선수 시간 안 줘요. 그냥 갑니다.
지금 탱크 끌고 올라가죠?
이거 3탱에 그쵸, 가죠. 자, 이거는 솔직히 시즈 모드 안 하고 그냥 지금 병력 다 끌어서 그냥 퉁퉁퉁퉁 밀면서 가도 끝납니다. 이거는 솔직히 지금 TaengGu 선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지금 갈무리 다 했고요, 병력.
그쵸. 아이, 갈무리 했죠. 이거 니가 레이스 와도 내가 이긴다 마인드예요. 아, 이거 barracks 주고 설마 레이스가 이쪽으로 올 때 골리앗으로 낚아먹기 해보려고 했지만 그건 안 됐고. 자, 그래도 일단 팩토리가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영진 선수가 5팩 늘리고 갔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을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근데 이제 모드가 미리 안 돼 있다면? 와, 근데 이거 병력 많아.
지금 이거 병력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거 그냥 가면 끝나긴 하거든요. 그러니깐요.
이거 펼치면서 들어가면 못 막거든요?
아, SCV 갖고 왔어요. 아, 이거 SCV 몸대고 뚫겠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끝내겠다는 거예요. SCV 지금 7마리 데리고 왔거든요?
그쵸. 이거 barracks 깨고 그냥 뚫겠다는 거예요.
SCV 대주고, SCV 대주고 들어갑니다.
아, 그쵸.
끝내러 가요.
끝내러 갑니다.
이야, 시즈 모드까지 해놨고.
내가 이번 WSL 우승하겠다.
아니 근데 TaengGu 선수가 저번에도 테테전에서 떨어졌거든요?
그대로.
아, 이번에도 테테전에서 떨어지나요?
오꽉에서 마지막에 웃는 건 슈퍼가이였어요.
와, 이거 게임 갔죠. 그쵸, 스캔도 있기 때문에 언덕 탱크도 잡아줄 수 있고. 근데 벙커가 은근 화력이 좋아요 지금. 아, 이거 벙커 깨야죠.
네, 지금 은근 지금 벙커가 잘 때렸거든요, 지금.
하지만 마당에 일꾼 다 터졌죠. 아, 탱크 언덕에 있는 탱크 잡혔어요.
아니,
지금 레이스로 견제하긴 했지만 요거는 세 발에 핍니다 지금.
이게 명실상부 아마추어 원탑 화이트 테라는 탱구라는 수식어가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런 탱구를 다전제에서 슈퍼가이 선수가 잡아냅니다.
와, 아니 <laughs> 이 선수 맨날 자기가 우승한다고 그러는데, 아니 정작 4강을 간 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명실상부 화이트 원탑은 파마스입니다.
아, 그쵸.
예.
명실상부죠 그거는.
예, 파마스예요, 파마스.
타색 맞색이 1등이죠.
그죠? 그럼요.
그쵸.
어디 이런 잔바리들이 낍니까? 지금 이거 잔바리들 싸움이에요, 이거.
그쵸.
잔바리들 싸움.
마스는 에이 그냥 잔바리드 우승하라고 그냥.
그죠? 그러니까 나갔어? 들어왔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TaengGu 화이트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긴 하는데, 이거는 그냥 여기 밖에 쪽에다가 그냥 탱크 시즈 모드 해놓으면은 끝납니다. 그리고 지금 영진 선수가 이 상황에서 그냥 starport 올려서 레이스 뽑아도 돼요. 근데 이제 변수로 지금 dropship 뽑겠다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너무 뻔해서.
이거 그냥 얼멀 때려도 되지 않나요?
그쵸.
<laughs> 아니, 이거 여기 잡아놓으면 어떻게 나올 건데.
이게 지금 뭐 뽀록십 한번 하겠다는 건데, 지금 아니 저 뭐냐 스캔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근데 지금 탱구가 투 스타포트에서 컨트롤 타워 2개 잡으면서 이거 dropship 진짜 빠르게 모으면서 한번 어떻게 해보겠다는 뜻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그걸 아직 모르고 있기는 해요. 자꾸 이렇게 탱크를 시즈 모드 푸는 거는 정면 쪽을 한번 보겠다, 약간 이런 제스처인데, 자, 일단 vulture 돌려주고 있고요.
예.
귀찮게 해주고 있어요. 최대한 본진에 스캔 못 뿌리게. 이거 5dropship 때 뽀록 한번 노려야 돼요 진짜. 아, 지금 자, 마당의 command.
이러면서 여기만 좀 걷어낼 수 있으면은 그래도 진짜 뽀록십이 확률이 높아지긴 하거든요. 근데 정면을 걷어내기가 빡세요.
일단 벌써 3dropship이 나와 있고요.
그쵸. 이거 5dropship 때 가야 돼요. 무조건 5dropship 때 가서 끝내야 됩니다. 근데 앞마당 보세요. 터렛 짓고 있어요.
근데 5dropship이면 살짝 무시하고 들어가긴 하거든요. 벽 타고 들어가면.
그리고 레이스도 뽑고 있기 때문에. 자, 슈퍼가이 근데 왜 본진에 일꾼이 없죠?
이게 지금 멀티로 지금 다 보냈거든요.
그쵸, 그쵸. 이거 일꾼을 좀 많이 찍어줘야 됩니다, 슈퍼가이 선수. 자, 5dropship 태웠어요. 병력 다 태웠어요. 올인 가요. 근데
이거 마지막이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 골리앗에 근데 걸릴 것 같거든요. 이미 벌써?
일단 골리앗에 걸리긴 해요. 근데 문제는 근데 본진 쪽 요투 탱크가 본진 위에서 시즈 모드 하면은
골리앗이 이미 받고 지금 레이스도 바로 달려와서
잠시만. 이건 갔어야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올인이었는데 갔어야죠, TaengGu 선수.
그쵸. 어쩔 수 없이 올인인데. 이거 또 바깥쪽에 있어요, 탱크가.
이러면
거기 지옥이에요.
이거는
아이고.
이제 곧 GG가 나올 듯 합니다.
아니죠. 아직 앞마당 자원 있죠.
아직 700원 있네요.
그쵸, 그쵸.
예.
이거는, 예, 이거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들어갔어야 돼요.
네, 이건 진짜 들어갔어야 돼요.
예, 이거는 그래도 정면 쪽에 어떻게든 내리면서 뚫어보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지금 이 선수들이 화이트 원탑인 파마스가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떨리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지금 화이트 원탑 파마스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파마스가 이제 나 다음에 테란 강자가 과연 누군가 이렇게 한번 지금 보고 있는데,
그죠. 자신의 뒤를 이을 후계자가 필요하거든요, 파마스는.
그쵸, 그쵸. 일단은 그래도 정면 쪽 걷어냈지만 멀티가 차이가 많이 나요. 또 멀티 먹으러 가고 SC 보내죠, 영진 선수. 자, 그래도 어떻게든 게임을 이어가려고 TaengGu 선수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영진 선수는 지금 2업을 눌러줬고, 2업은 아직 안 눌렀는데 1업이 아직 안 끝났네요.
이게 이 두 선수가 똑같은 점이 있어요.
어떤 거죠?
조금 게임하다가 불리하잖아요?
예.
그럼 불리한 쪽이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돌아갑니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이 두 선수 다 조금 자기가 불리하면 업그레이드가 멈춰요. 그냥 아예 안 돌립니다.
자, 일단은 탱구도, 근데 영진 선수가 굳이 이렇게 자리에 잡을 필요가 있나. 오히려 지금 12시 쪽으로 가는 그 길목 쪽에다가 탱크를 놓는 게 더 밀봉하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마 dropship을 커트를 못 해가지고 조금 넓게 잡은 것 같아요.
그쵸. dropship에 대한 생각이 조금 있는 것 같네요.
네.
자, 이러면서 일단 TaengGu 선수도
아무래도 좀 <clears throat> 자, 근데 TaengGu도 지금 동시 투컴을 가져가거든요.
그쵸. 그리고 세 번째 멀티에 command 내려요. 그리고 이쪽으로 탱크 갖다 놓으면 여기 멀티 먹게 되거든요. 결국에 가스 팝니다 이거.
네, 이러면은 또
와, 근데 오죠? 병력 오죠?
바로 옵니다, 이번에는.
와, 그래도 그러니까 영진 선수는 극한의 소모전을 해주면 돼요. 어차피 내가 지금 유리하고 멀티도 더 빠른데 그냥 이렇게 자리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런 멀티 먹으러 올 때 뚫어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지금. 아, 그리고 레이스 모아주고 있네요 또. 아, 역시.
역시 차세대 파마스죠.
그쵸. 차세대 파마스.
네.
화이트 원탑 테란이 누구냐? 파마스. 이제 그 다음 이을자를 지금 찾고 있는 WSL 7 시즌 7인데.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 WSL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파마스의 후계자 찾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자, 이러면서 일단 이쪽
이제 그만하자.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 정도면 본인도 기분 좋겠지. 이 정도 빨아줬으면.
오케이, 오케이. 양심 있으면 이 정도까지만 하겠지.
네, 네. 이 정도까지만 하자.
자, 그쵸. 이제 병력이 좀 퍼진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뚫으려고 하죠. 그쵸. 멀티 쪽, 멀티 쪽.
네, 여기는 순간순간 그냥 뚫리거든요.
그쵸. 여기, 그쵸. 두드리면 열립니다. 그쵸. 이제 벽 쪽으로 붙어가지고 command 때릴 수도 있어요, 이제는.
지금 레이스, 다수 레이스까지 지금 같이 오면서
아, 그쵸. 이러면은 유멀티 띄워야 돼요, 또 TaengGu는.
점점 숨통을 조여오고 있어요.
자, cloak wraith가 많기 때문에, 그쵸. 골리앗 이거 강제로 잡아버리고.
근데 이번 게임은 진짜 압도적이네요.
아, 이거, 예, 그쵸. 지금 오dropship 지금 스타팅 쪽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지금 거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또 알아채고 지금 레이스가 막 찾고 있어요, dropship.
그렇죠. 레이스 지금 바로 빠졌거든요.
어? 아, 그냥 압도적인 힘으로 그냥 밀어버리네요, 다.
그러면서 어차피 김영진은 셋이 멀티도 있고
자, 레이스 보세요. dropship 위치 확인했어요. 옵니다, 레이스.
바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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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잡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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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뒤 잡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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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나 떨어졌고요.
하나 격추하고요. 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포기해도 돼요.
근데 이 멀티 줘도 됩니다.
그래요. 지금 셋이 어차피 돌리고 앞마당으로 먹고 그래도 어차피 자원은 쌩쌩해요.
그쵸. 자, 여기는 업그레이드도 빵빵하게 돌려주고 있고요. TaengGu는 멈췄죠, 업이.
지금 김영진 미쳤어요. 마지막 경기력.
아이고, 이거 언덕 쪽을 자리 잡으면 12시 멀티도 이거 내줘야 돼요. vulture 들어가죠. 아이고.
슈퍼가이 마지막 경기를 그냥 미쳤습니다. 완벽해요, 그냥.
그쵸. 완전 그냥 거의 그 생컴을 <laughs> 보자마자 거의 게임이 터지지 않았나 거기서.
네. 그냥 보자마자 죽여버렸거든요. 그냥 바로.
자, TaengGu 그래도 열심히 해주면서 6시 쪽도 어떻게든 견제를 해주려고 가는데 이제 탱크 공격 오죠, 지상공격.
그러면서 네, 레이스도 지금 계속 추가로 계속 눌러주고 있어요. 지금 슈퍼가이 선수가.
아이고, 레이스도 지금 많기 때문에 요거 지금 피 까였거든요. 그쵸, 이거 정리됩니다. 이거 정리되면은 레이스 정리되면 다 공짜죠 이거.
스캔을 뿌려보지만 레이스가 너무 많아요.
자, 탱크는 공중공격을 못합니다. 아이고, 여기 탱크 이제 정리하면은 command 또 지으면 되죠? 아이고, dropship도 빼다가 잡혔고.
지금 TaengGu 입 굉장히 나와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TaengGu 입비죽하고 있나요 또?
굉장히 입 삐죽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자, 2일업 됐어요. 아, 이러면 진짜 변수 없습니다. 오히려 TaengGu가 2업이고 영진님이 노업이어야지 뭐 이길만 한데.
<clears throat> 이거는 화력에서 이제 싸움도 안 되고 물량도 안 되고 자원도 안 되고 뭐 하나 TaengGu가 이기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TaengGu가 이기는 거는 입비죽? <laughs>
그쵸.
아, 이제는 변수가 없네요. 이거는 그니까 SCV 피해 본 것까지도 좋았는데 이게 two star 가는 판단이, 아, 이게 너무 아쉬웠어요 이게.
지금 언덕에 있는 3탱크에도 또 계속 잘리고 있고 탱크가.
아, 이거 4탱크는 그대로 살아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탱크는 다 죽었어요.
네, 지금 TaengGu 어떻게든 저 라인도 뚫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추가 병력이 와버렸어요. 지금 슈퍼가이.
그쵸. 아, 이거 그냥 내려가도 돼요 오히려. 그쵸, 오히려 내려가죠. 아이고, 오히려 12시 이제 이렇게 되면은 뜨게 되고.
업글 차이도 나고 지금 압도적인 힘으로
와, 골리앗도 다 죽었기 때문에 또 레이스 옵니다. 탱크도 다 녹았고요.
이게 진정한 압도적인 힘으로죠.
GG.
오꽉 경기에서 GG가 나오면서 슈퍼가이 선수가 4강을 진출합니다.
와, 아, 근데 지렸네요.